오늘 전적 매직. 아니 나는 구덱인 줄 알았는데 다 이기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 뭐지? 여기서 쓰자마자 쓰자마자 한 백오십 차고 일단 그 다음에 꾸준히 이십이, 백이십칠. 어, 많이 차긴 하네. 야! 와! 나 한 번 썼는데 천삼백 찼어. 아군 회복 많이 차긴 한다잉. 조금 슬쩍 보니까 지금 광희의 미더덕이 핫한 것 같아가지고 나도 한번 가보면 어떨까 라는 좀 생각으로 오늘 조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안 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여기 보시면은 <laughs> 전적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이미 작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작쇼 가면 되긴 해. 초반만 보시고 또 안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하자면 작쇼 좋아요. 근데 그냥 어떨까? 한 보는 느낌임. 그래서 뭐 템트리 바뀌었나요? 이거는 아니고 어떨까 정도예요. 오른에게 어떨까? 광희가 더 싸지 않나요, 여러분들? 작쇼랑 좀 차이점을 한번 보죠. 아, 백 원 싸네, 백 원. 아, 차이가 크지 않군요. 아, 나 왜 광희의 미덕 왜 이천오백 원이라 생각했지? 백 원 싸네. 하위템 똑같고 스탯은 조금 다르자면 기본 지속 효과가 달라. 해신 작쇼는 다른 전설급 아이템당 방마저가 오씩 오르고요. 광희의 미덕은 체력이 백이 오릅니다. 그 정도가 좀 달라요. 뭐 효과는 여러분들 대충 다 아시죠? 얘는 뭐 방마저 뭐 올라가고, 얘는 체력 증가되고 주의아군 스킬 가속 및 회복, 어, 요 정도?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작쇼 가세요. 저는 한번 어떨까? 그리고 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해신 작쇼 요즘에 뭐 좀 핫한 것 같은데 어떠냐, 그런 좀 질문들이 많아가지고 해보는 겁니다. 오니? 아트록스 그만해라. 아, 이거 연구 좀 하라니까 왜 아트록스가 나와? 아, 원래 아트록스 밴하거든요? 근데 뭔가 오늘 카밀이랑 라인전 하기 싫어가지고 카밀 밴했는데 바로 나오네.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가고 있긴 해. 가고 있긴 해요. 가고 있긴 해요.
가고 있긴 한데요. 아! 길다 실패. 이게 죽네. 잠깐만. 항상 왜 나는 출장 갔다 오면 라인 이지랄 라인이야? 어? 왜 맨날 나는 출장 갔다 오면은 집구석 이 모양이야? 이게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광희의 미덕 연구 중인데 나오기 전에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제발 구해줘. 구해줘! 소원이야 잡아줘. 소원이야 람머스야 제발 잡아줘. 난 틀렸어. 난 아트록스를 당해낼 수 없어.
탑차이 탑차이 야야야.
아 쌍버프잖아 람머스야. 아직 지지 않았어요. 오케이 간다. 광희 미덕. 조금만 더 파밍하면은 미덕 강화 되는데. 강화 이름이 뭐였지 아까? 되게 깐지났던 것 같은데. 진화 태고의 새벽. 오케이. 일단 피 회복되고 있어 얘들아. 오케이.
좋은 것 같기도.
<laughs> 일단 이름은 멋있어. 이름 개간지야. 태고의 새벽. 이야, 이름 일 티어.
포장지는 좋은데 내용물은.
포장지 기가 막히다. 이제 내용물만 맛있으면 돼. 하지만 질소만 가득했다고 한다. 나이스. 좋구요. 나이스. 자! 아 너무 좋아요. 한타는 오른이제.
마무리.
오케이. 오, 회복 많이 해주긴 한다 생각보다. 나는 육백육십, 아구는 천사백 정도? 원딜러나 딜러들이 잘 컸을 때에는 괜찮은 것 같기는 해. 그건 확실해. 이렇게 우리 구마 역시, 그리고 미드 탈론 잘하는 애다. 내가 점사를 안 당한다는 조건이 있으면은 나쁘진 않은 느낌? 좀 더 써봐야겠지만. 버스의 새벽? <laughs> 아 근데 은근 많이 차긴 해. 그리고 뭐 오른 같은 경우도 뭐 궁극기 많이 쓰니까. 아니?
우와, 아이씨, 잘못 눌렀다, 씨. 아, 잠깐만. 아, 다른 데 찍혔네? 아, 어, 그래도 이겼네? 오! 야, 어시 개잘 들어와. 어시 머신이다, 이거. 어시 머신이야. <laughs> 아, 근데 그건 있다. 확실히 덜 tanky해. 그거는 맞아요. 이거 작쇼였으면 무조건 살았어. 렐님, 김행 가시나요?
아니요.
제가 감. 음. 여기서 활용 점정으로 승객의 맹세, 어, 승객의 맹세까지 싹 곁들여주면 맛있는 오리엔탈 샐러드가 나오지 않을까? 이러면은 트리스타나가 매우 기뻐하지 않을까? 나 없어도 괜찮아 얘들아? 간다 얘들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람머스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피흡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맞나 근데? 근데 이게 맞나? 잠깐, 나 근본적인 좀 생각이 좀 드네. 이게 맞나? 왜 원딜 못하면 끝 아니야 이거? 아, 원딜 좋으면 이게 짜세긴 한데 원딜 못하면 그냥 멸망할 것 같은데? 어라? 이게 맞나? 작은 활약, 작은 활약, 작은 활약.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얼건 갔어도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 역시 구마 역시 나이스! 야 캐리, 야 캐리 캐리, 야 캐리 굉장히 엄청나 지려버렸다. 버스의 미덕과 승객의 맹세. 어? 이거 못 막을지도? 어, 굉장한데 진짜? 꿀피리를 부르면 아군의 상처가 치유가 된다. 우리 팀이 사기가 올라간다. 사기가 올라간다. 오르는 사기다. 어? 딜 지렸다. 아! 어! 대포 미니언 슈덴. 아, 근데 이거 뺄 수가 없는데? 이걸 빼라고?
음. 이거 괜찮아. 이거 이거 꼬라박히는 거 되게 좋거든요. 전화도 뺐고 이거는 이득이다. 라인 개탄다 이거. 야! 야 이거 포탑 방패도 안 까지네? 우주 이득. 갈고리 빠지면 한번 각을 볼까? 아니 왜 이렇게 핑을 찍어? 아 정말. 아니 무슨 뭐 여기만 나가면 핑을 찍네? 아니 무슨 뭐 경적이야? 전령 먹었네. 위 기가 막혔다. 이거는 앨리스가 잘 왔다. 전령을 먹는 걸 알았나 보네? 보수 오니. 자, 광희의 미덕 온! 태고의 새벽. 이름 십간지. 이름 일 티어. 아우 좋아요. 어우야. 뭐야 이거. 야! 와! 나 한 번 썼는데 천삼백 찼어. 아군 회복. 대박. 많이 차긴 한다잉. 기똥차긴 하네.
진짜 미더덕 올리면 팀이 잘해지나?
아 근데 진짜 미더덕 올리면 팀이 잘해지나? 아니 뭐지 진짜? <laughs> 아 근데 팀이 너무 잘하는데? 이거 작쇼였어도 이겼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팀운이 올라갑니다 라는 보상이 있나? 진짜 뭐지? 나이스. 아 이거 봐봐! 아니 이게 광희의 미덕 때문에 이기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가? 광희의 미덕이기 때문에 이런 팀운이 온 건가? 아니 뭐야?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 뭐야 진짜? 와! 와 쩔었다 이거! 체력 회복!
학살 중입니다.
도사 왔어요 도사! 생명의 기운, 누리의 기원, 어쩔티비 따뜻하다! 컷!
승리.
어 뭐야 이거? 아, 왜 이기는 거임? 아 진짜 왜 이기는 거임? 왜 안 지지? 아 팀은 개좋네? 야 두 판 더 이기면 마스터 승격전 가겠다 부캐. 이래도 작쇼를 갈 건가요? 어 근데 슈딩 이게 삼 연승이긴 한데, 오 삼 연승이긴 한데 이게 오 야, 방금 엠브이피 여러분들 엠브이피 미쳤다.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얘 때문에 이기는 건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엠브이피 뭔 소리예요. 태고의 새벽으로 어시스트 빨았잖아. 평점 십칠 점이잖아.
미더덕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작쇼도 많이 이겼어. 이거 다 작쇼예요 여러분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거 팔 연승 다 작쇼긴 해. 아니, 부캐가 팀운이 좋은 건가? 이거 생배도 아니거든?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라 이거. 이거 엠엠알도 쌉구대기야 여러분들. 이기면 십오 점씩 오르거든? 근데 십오 점씩 지금 마스터 가겠어 이게 좀. 아니? 아! 쏘야! 솔킬 아니구나. 아무튼 나이스! 기가 막혔잖아. 바로 그냥 위로. 이게 오른 아닙니까? 일단 미더덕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 타면서 애들을 좀 살렸다. 일부러 좀 깊숙한 데 타가지고. 좀 애매한데. 어, 이건 빼야돼. 거리 조절해주고. Airborne. 기가 막히다. 우리 좋은데? 들어가버려.
마무리.
이게 광희 미덕? 아니 이거 왜 이기는 거야? 왜 자꾸 이기는데 이게? 어 자꾸 왜 이기는 거야? 아, 안 지는데? 내가 잘하는 건가? 아니, 뭐지? 아니 아니 안 져! 뭐임 이거? 아니야 마지막에 어 <laughs> 승격전 왔다. 부캐 승격전 왔다. 아 근데 마지막에 좀 잘했다 그쵸? 어 너 이렇게 폼이 올라왔냐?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이게 있거든요? 태고의 새벽. 여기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케이틀린만 볼게. 제가 궁 쓰는과 동시에 케이틀린 체력 차거든요? 여기서 케이틀린 체력 오백사십 피흡 좀 했다. 여기서 쓰자마자 쓰자마자 한 백오십 차고 일단. 그 다음에 꾸준히 이십이, 백이십칠. 어 많이 차긴 하네.
그리고 이게 나만 차는 게 아니라 지금 사일러스도 차고 있는 거거든? 사일러스도 차고 오른도 차고. 오, 이게, 이게 오라 보이죠 여러분들? 이거 이거 이 동글뱅이 있죠? 이 동글뱅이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이 반경으로 힐이 들어가긴 하는 거야. 한 요 정도 반경? 크긴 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승했어. 내 생각보다는 좋다. 원배속으로 볼게요. 어, 피가 진짜 많이 차긴 하네. 아니 케이틀린 피가 걸레짝이었는데 <laughs> 내가 궁 쓰니까 피가 한 반피 차는 것 같아. 뿌. 여기서 세트 이 피해주는 게 너무 좋았어. 에어본도 너무 좋았고, 와, 연계가 어 연계가 너무 아름다웠다. 연애도 잘했네. 아, 연애 잘했다. 어, 아, 다 잘했다. 기가 막히네. 한 번 썼는데 지금 팔백팔십사거든? 아, 생각보다 좋다 이게. 작쇼를 가면 내가 안 죽고 이걸 가면은 팀원이 안 죽을 수 있네. 어, 진짜 괜찮은데? 많이 괜찮은데? 아니? 작쇼 우리 팀에 탱커 한 명도 없을 때, 한 명도 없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막 서포 레오나 정글 자크 이런 애들도 아예 없이 그냥 완전 그냥 앞라인이 나 혼자일 때, 이럴 때는 작쇼가 맞는 것 같아. 이럴 때는 작쇼가 맞고, 이거는 서브 탱커 뭐 레오나, 노틸, 아니면 뭐 정글 뽀삐 자크 뭐 세주 뭐 등등 이런 애들이 있다. 그러면 갈만한 것 같아. 탱킹은 제가 둘 다 해봤으니까 솔직한 탱킹 이거긴 해. 이거는 팩트야. 이거는 무조건 팩트인데, 아까 마지막 리플레이에서 캐틀 피 진짜 딸피인데 미덕 때문에 전투 재개 가능한 장면 진짜 의미 있기는 한타 구도가 달라져요.
근데 아까 캐틀 사는 거 보고 평가 바뀜.
맞아. 나도 솔직히 말해서 이거 구데기라고 생각하고 그냥 궁금하신 분들 많으니까 이거 해본 건데 <laughs> 생각보다 많이 괜찮다. 아, 이거는 무조건이다 여러분들. 이거는 무조건이다. 우리 원딜이 잘한다? 자, 바로 우리 원딜이 잘한다? 바로 번개같이 버스의 미덕 승객의 맹세를 간다. Do you understand? 바로 버스의 미덕 승객의 맹세. 바로. 그럼 바로 이겼스, 이겼스, 이겼스. 아니? 오늘 전적 매직. 아니 나는 구데기인 줄 알았는데 다 이기는 거야. 뭐야 이거? 아니 뭐지? 그래서 금요일날 이 빌드로 한 열 판 돌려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 나 좋은 거 같아. 그래서 한번 저 빌드를 한번 시청자분이 아이디어, 아이디어 준 빌드를 제가 더 잘 세공해서 딱 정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